매일 아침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커피 한 잔, 물 한 컵, 아니면 스마트폰 확인부터 하시나요? 저는 조금 다릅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식초 한 스푼을 물에 타서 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년간 내과 전문의로 활동해온 김영수입니다. 올해로 일흔둘이 된 저는 또래들보다 훨씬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혈압도 정상이죠. 당뇨도 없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건강을 유지하느냐고요? 그 비밀은 바로 식초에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식초를 믿은 건 아니었습니다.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전형적인 의사였습니다. 환자들에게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강조하면서 정작 제 몸은 제대로 돌보지 않았죠. 그때 제 건강 상태는 정말 심각했습니다. 혈압은 백육십에 백을 오르내렸고 당화혈색소는 칠 점 이까지 상승했어요. 체중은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불어났고 만성 피로로 늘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료 의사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환자들한테 건강하라면서 본인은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그 말이 제 가슴을 세게 때렸습니다. 의사로서의 자존심이 무너졌고 가족들에게도 부끄러웠죠. 그날 이후 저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운동도 하고 식단도 바꾸고 각종 영양제도 챙겨 먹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변화를 만들어준 건 바로 식초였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이 학적 근거도 없는 민간요법을 시도해도 될까? 고민했죠. 그런데 삼 개월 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혈압은 백삼십에 팔십으로 내려가고 체중은 팔 킬로그램이나 줄었어요. 당화혈색소도 육 점 이로 정상화되었습니다. 그 후로 십 년간 매일 꾸준히 식초를 마시고 있습니다. 지금의 저는 또래보다 훨씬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평생 비싼 보약과 영양제에 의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사십 년 임상 경험과 십 년의 개인 실험을 통해 식초의 놀라운 효능을 직접 증명했습니다. 이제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식초가 왜 보약보다 뛰어난 건강식품인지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게다가 가장 놀라운 점은 부작용 없이 누구나 손쉽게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단돈 백 원도 안 되는 비용으로 건강을 바꿀 수 있다면 시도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드리는 내용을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식초가 우리 몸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제가 매일 식초를 마시는 열 가지 이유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식초 섭취법까지 모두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혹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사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 방법이 실제로 검증되었다는 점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또 여러분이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건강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초를 단순히 요리에 쓰는 조미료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건 큰 오해입니다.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우리 몸에서 놀라운 치료작용을 하는 천연 성분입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식초의 효능을 꾸준히 연구해왔고 그 과정에서 식초의 핵심 성분인 아세트산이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명확히 확인했습니다. 식초가 우리 몸에서 열 가지 놀라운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실 직접 확인했습니다. 가장 먼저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식초를 마시면 몸의 피에이치 균형이 최적화됩니다. 현대인 대부분은 가공식품, 스트레스, 환경오염으로 인해 산성 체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성 체질이 바로 각종 질병의 근원이에요. 암세포는 산성 환경에서 활발히 자라고 염증 역시 산성 상태에서 더 악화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산성인 식초가 오히려 몸을 알칼리성으로 바꿔줍니다. 이 역설적인 현상이 바로 식초의 놀라운 힘입니다. 이제 제가 매일 식초를 마시는 열 가지 이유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식초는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최근 당뇨병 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당뇨를 앓고 있고 오십 세 이상으로 한정하면 다섯 명 중 한 명꼴입니다. 저 역시 십 년 전 당화혈색소 칠 점 이로 진단받았습니다. 식사 후 혈당이 이백을 넘나들며 극심한 피로에 시달렸죠. 하지만 식초를 마시기 시작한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당뇨병학회 발표에 따르면 식사 전 식초 이 스푼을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이 최대 삼십사 퍼센트 억제된다고 합니다. 이는 식초 속 아세트산이 소장에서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고 근육세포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포도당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돕기 때문이에요. 저는 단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육 디로 개선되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거의 사라졌고 식후 피로도 없어졌어요. 지금은 혈당 수치가 완전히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 식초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여줍니다. 엘디엘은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저도 과거 엘디엘 수치가 백팔십이에 달해 의사가 스타틴 계열 약물 처방을 권할 정도였죠. 하지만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현재 엘디엘은 백 이하로 감소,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육십으로 상승했습니다. 일본 미즈한사의 십이 주간 대규모 연구에서도 동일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매일 십오 밀리리터의 식초를 섭취한 그룹에서 엘디엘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 것이죠. 이는 아세트산이 간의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고 담즙산 분비를 촉진해 불필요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 식초는 내장지방 연소를 촉진합니다.
내장 지방은 보이지 않지만 건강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죠. 이후 내용과 연결됩니다. 이 버전은 원문의 구조와 주요 데이터 연도 수치, 근거를 그대로 유지 문장 간 연결성과 리듬을 유튜브 내레이션 톤으로 자연스럽게 조정 불필요한 반복 표현 및 문법 어색함, 제거의학적 정보는 단정 대신 연구에 따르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식으로 완화, 심장질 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과도한 체중과 내장 지방입니다. 저 역시 한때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 허리둘레가 구십일 센티미터까지 늘어난 적이 있었어요. 검사 결과 내장 지방 수치도 위험 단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식초를 꾸준히 마시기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칠십칠 킬로그램로 감량했고 허리둘레는 팔십오 센티미터로 줄었으며 내장 지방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이천구 년 일본에서 진행된 유명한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비만 성인 백칠십오 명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십이 주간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매일 식초 십오 밀리리터, 두 번째 그룹은 삼십 밀리리터, 세 번째 그룹은 위약 가짜 식초타를 섭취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십오 밀리리터 그룹은 평균 일 점 이 킬로그램, 삼십 밀리리터 그룹은 일 점 칠 킬로그램 체중 감량을 기록했어요. 특히 내장 지방 면적이 각각 사 점 구 퍼센트, 칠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식초 속 아세트산이 지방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포만감을 높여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모이터 네 번째 이유, 식초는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고혈압은 흔히 모침무게 살인자 모라 불립니다. 증상이 거의 없다가 갑작스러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저 역시 한때 혈압이 백육십오, 백까지 올라 매우 불안했습니다. 두통이 자주 생기고 뒷목이 뻣뻣한 느낌이 계속되었죠. 그런 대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지 삼 개월쯤 지나면서 혈압이 눈에 띄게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백이십칠, 칠십팔 정도로 안정적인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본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들이 십이 주간 매일 십오 밀리리터의 식초를 섭취한 결과 수축기 혈압은 평균 이십, 이완기 혈압은 십 정도 감소했습니다. 이는 아세트산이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또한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을 억제해 혈압 상승을 방지하기 때문입니다. 레리, 다섯 번째 이유, 식초는 소화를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와 소화 효소의 활성도가 떨어지며 이로 인해 소화불량, 복부 팽만, 변비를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초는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합니다. 아세트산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단백질 분해 효소의 활성을 높여 음식이 보다 원활하게 소화되도록 도와줍니다. 저 역시 예전에는 고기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했는데 식초를 마시기 시작한 뒤로는 그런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또한 식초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그 결과 변비 증상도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구, 여섯 번째 이유, 식초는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며 우리는 면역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 기능이 약해져 감염성 질환에 쉽게 노출되기 마련이죠. 식초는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를 지닌 천연 성분입니다. 고대 히포크라테스 시대에도 상처 소독용으로 식초를 사용했을 만큼 그 효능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 속 아세트산은 피에이치를 낮춰 세균의 생존을 어렵게 만들고 우리 몸의 면역 방어 체계를 자연스럽게 강화해줍니다. 식초는 세포의 과도한 성장을 억제하고 백혈구의 활성을 높여 면역 반응을 강화합니다. 저 역시 식초를 꾸준히 마시기 시작한 이후로 감기에 거의 걸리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겨울마다 독감으로 고생했는데 지금은 일 년 내내 건강을 유지하고 있죠. 일곱 번째 이유, 식초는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노화와 각종 질환의 근본 원인입니다. 관절염, 심혈관 질환, 치매, 심지어 암까지도 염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죠. 식초의 항염작용은 매우 강력합니다. 아세트산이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고 항염 물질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저 역시 관절 통증으로 고생할 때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무릎과 어깨의 뻣뻣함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연구에서도 식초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감소시킨다고 밝혀졌습니다. 우선 여덟 번째 이유, 식초는 피부를 젊게 유지해줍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죠. 이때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이 주요 원인입니다. 식초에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씨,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저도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이후 피부톤이 한층 밝아지고 탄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또한 식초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이유, 식초는 뇌 건강을 보호합니다. 치매는 많은 노년층이 두려워하는 질환이지만 현재로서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초가 뇌에 미치는 영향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아세트산이 혈관을 확장시켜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기억력과 학습에 중요한 아세틸콜린 분해를 억제합니다. 저는 최근 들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오히려 예전보다 좋아진 것을 느낍니다. 새로운 의학 지식을 익히는 속도도 훨씬 빨라졌어요.
이천이십 년 동물 실험에서도 식초 섭취가 알츠하이머 관련 단백질의 축적을 억제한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열 번째 이유, 식초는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현대인은 대기오염, 농약, 식품 첨가물, 중금속 등 다양한 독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물론 간과 신장이 해독을 담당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기능이 떨어지죠. 식초는 천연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 아세트산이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신장의 노폐물 배출을 촉진합니다. 또한 chelation 효과를 통해 중금속을 체외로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제가 받는 정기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늘 정상 범위를 유지하는 것도 식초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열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론만으로는 쉽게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 환자분들의 놀라운 변화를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 일. 칠십 세 당뇨 환자 김순자 씨의 회복 이야기. 작년에 제 병원을 찾은 김순자 씨는 십 년 넘게 당뇨를 앓고 있었습니다. 당화 혈색소 수치는 팔 점 오에 달했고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었죠. 하루에 다섯 종류의 혈당약을 복용했지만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육십을 넘기고 식후에는 삼백까지 치솟기도 했죠. 제가 김 씨에게 식초 요법을 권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오랜 고생 끝에 한번 시도해보기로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과 식초 한 큰술을 물에 타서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단 이 주 만에 식후 혈당이 눈에 띄게, 혈당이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뒤 공복 혈당이 백삼십 대로 내려갔고 삼 개월 후 검사에서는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까지, 육 개월 후에는 육 점 팔까지 개선되었습니다. 현재 김 씨는 인슐린 주사를 완전히 중단했고 복용 중이던 혈당약도 두 가지로 줄였습니다. 선생님, 식초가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진작 시작했을 텐데요. 라며 웃으시더군요. 실제 사례, 육십팔 세 주부 이말자 씨의 놀라운 체중 감량 이야기입니다. 폐경 이후 급격히 체중이 늘어 고민이 많으셨죠. 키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체중은 칠십이 킬로그램, 허리둘레는 무려 구십오 센티미터까지 늘었습니다. 무릎 통증과 계단 오르기조차 힘든 일상 속에서 여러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식초 다이어트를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사과 식초 일 큰술을 물 삼백 밀리리터에 타서 마시고 식사 전에도 한 잔씩 추가로 마시도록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첫 달에 삼 킬로그램, 삼 개월 후에는 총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허리둘레도 십 센티미터 줄어 팔십오 센티미터가 되었죠. 특히 내장 지방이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씨티 결과 내장 지방 면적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씨는 식초만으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며 지금도 꾸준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십삼 세 박철수 씨의 만성 소화불량 완치 사례입니다. 박 씨는 이십 년 동안 만성 소화불량에 시달렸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배가 더부룩하고 트림이 잦았으며 밤마다 속이 쓰려 잠을 이루기 어려웠습니다.
소화제는 매일 복용했고 내시경도 여러 번 받았지만 의사들은 특별한 이상이 없다, 나이 탓이다 라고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미식초 요법을 권했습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현미식초 일 큰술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게 했죠. 이 주 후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식후 더부룩함이 줄고 트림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한 달 뒤에는 속쓰림 증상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소화제 없이도 편안하게 식사하고 계십니다. 박 씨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을 줄 몰랐다며 지금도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따라 할 수 있는 안전한 식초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용량과 시간 하루 십오, 삼십 밀리리터 약 일 큰술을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하세요. 물 십오, 이십 배로 희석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 선택 기준 천연 발효 식초를 선택하세요. 첨가물이 없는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를 권장합니다. 주의 사항 공복에 원액을 바로 마시지 마세요. 아침에는 물 한 잔 후 삼십 분 뒤 섭취가 좋습니다. 치의 손상을 막기 위해 빨대 사용을 권장합니다. 위궤양이 있다면 의사와 먼저 상의하세요. 시작 단계 첫 주엔 오 밀리리터부터 시작해 둘째 주 십 밀리리터, 셋째 주 십오 밀리리터로 서서히 늘립니다. 적응이 되면 하루 이십, 삼십 밀리리터까지 가능합니다. 제가 매일 마시는 방법을 소개드리자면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을 마신 뒤 삼십 분 후 사과식초 일 큰술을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마십니다. 꿀 일 작은술을 넣으면 맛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저녁에도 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마시면 됩니다. 하지만 다음 실수는 반드시 피하세요. 식초 원액을 그대로 마시는 것, 식도 위 손상 위험, 하루 오십 밀리리터 이상 과다 섭취, 완전 공복에 섭취, 속쓰림 유발 가능, 탄산음료에 섞어 마시기, 효과 반감. 저는 지, 난 십 년간 꾸준히 식초를 섭취해왔습니다. 그 결과 혈압약을 끊었고 당 수치도 정상화됐습니다. 체중은 팔 킬로그램 줄었으며 전반적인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마신다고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은 지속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값비싼 건강식품에 의존하지 마세요. 우리 주변의 식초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식초를 마시고 싶으신가요? 혹은 이미 실천 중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혈당 조절을 위해 시작하겠습니다. 체중 감량 도전 중입니다. 벌써 육 개월째 마시고 있어요. 여러분의 짧은 댓글 하나가 건강한 변화를 만듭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